자, 협동전 과열을 좀 다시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음... 시간이나 탈진, 공허필드? 음, 오랜만에 일반 모드 킹가덱 들어가자. 그래서 서포 쪽에서 그냥 탈진에다가 암살 필요 없음. 몇 라운드나 가겠냐 이게. 자, 들어가보자. 일단 목표는 눈덩이 일, 균열 일, 나머지 all! All 과열. 이제 저기 위에 그 탈진으로 공속 땡겨서 쫙쫙쫙. 스킬 따위 맞지 않는다. 데미지가 좀 딸릴지언정 스킬을 맞지 않는데 누가 막을 거냐. 빌드업도 일단 최선을 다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딜 짱짱한데? 어, 초반에 뭐 불안하지 않겠어. 요 정도만 하고 저기 기사 맞아가지고 빌드업도 들어가자. 아이, 백란은 너무 쉽고 내가 봤을 때 한 그래도 이백오십은 가지 않을까. 과열 개수가 있고, 야, 이게 속도가 있고 스킬을 안 맞는데. 음, 잡을 수 있지? 방송이 터졌다고? 방송이 터져가지고 간만에 녹화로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 일단 빌드업 좀 더 해보자. 아, 지금 저거에 정신 팔려가지고 살짝 말아먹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짜증나네. 추석인데. 빌드업은 대충 이 정도면 안 되지. 칠성짜리 뽑아야 되고, 그리고 삼십삼 웨이브인데 야, 오퐁으로 속도 안 나오면 벌써 딜 딸리는데? 너무한 거 아니오? 아니 그냥 일반 애들 잡는 것도 불안해. 있어봐. 헤헤이. 와, 그냥 공속 안 받으면 딜이 아예 안 나오는데? 와, 이거 맞나? 씨, 이거 안 되겠다. 딜이 아예 안 나와. 아이 세상. 야, 이거 에스피 금방 오링 나겠는데? 생각보다 안 되네. 어, 무조건 짝수로 절대 맞지 않겠다 마인드. 음, 쿨만 돌면 다 해결되는 문제니까. 이성짜리 쿨 돌았어? 하나 가. 오성짜리 쿨 돌았어? 이성짜리로 가. 오케이. 아, 까비. 최대한 과열이가 많게끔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와, 사십칠 웨이브인데도 야, 이걸로 각내기가 너무 힘들다. 와, 야, 과열은 너무 약한데? 팔 레벨까지 올릴게요. 나이스. 어, 방금도 씹었고 이러다가 혼자서 올칠성하겠어. 큰일인데? 이렇게 넣어주고 빌어 빌어. 얍! 그렇지. 과열. 아, 까비. 근데 이걸로 만족할게요 그냥. 여기서 뭐 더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만족해야 돼. 아, 잠깐만. 헐. 좀 전에 탈진 육성 날렸는데 과열이가 공격 면역되면서 막았어? 아이씨. 야, 이게 잠깐만. 아이, 과열이가 짝수 상태일 때는 아니, 공격이 아니잖아. 저건 도와주는 건데 저거까지 막으면 어떡하냐. 참나 돌아버리겠네. 아유씨. 어쩐지 뭐가 이상하더라. 아니, 이런 건 좀 고쳐주면 안 되나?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이고. 와, 이거 잠깐만. 서포 쪽에 쓰고 있는 거 잘 보고 있다가 쓸 것 같으면은 홀수로 만들어줘야겠다. 아, 레온 까비. 그럼 평상시에 보스가 안 뜰 때는 언제 탈진이 날라와도 다 받을 수 있게 그냥 홀수로 냅둬야겠네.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할 수 있다. 어, 방금 죽을 뻔. 딱히 스킬도 맞을 것 같은 거 아니면 그냥 홀수로 계속 냅둬야겠어요. 보스 상황 보고. 지금은 레온이니까 한 구 렙 정도 하고 엉덩이에 힘주고 있으면 될 듯. 근데 육성짜리 뭐 날리면 아, 와, 타이밍. 와, 방금도 타이밍. 아씨. 오케이. 아니, 전보다 에스피를 더 쓰겠어. 야, 그러게 이거 암살도 맞겠네. 과열 특성은 협동전에서 그래, 암살은 기본적으로 안 쓴다는 마인드 가지고 해야 돼 이거. 오케이.
어, 이번엔 다행이다. 방금 팔로 떨어지기 거진 직전에 들어갔었나 보네. 음. 아, 진짜 어렵다. 이게 달주사위랑 쓰는 게 그냥 맞겠네. 달주사위에 공증도 있고 하니까 어, 이렇게 쓰는 건 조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음흠. 일단 오성짜리 두 개 대기. 맞았고 십 레벨. 에스피 땡기는 게 빡세. 또 탈진 신경 쓰다 보니까. 야스. 컷 컷 컷. 오케이. 와우. 와, 근데 이거 기사 맞아가지고 균열이랑 눈덩이 바뀌는 것도 이제 대참사긴 대참사겠다. 와. 아따. 아, 이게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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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기, 아. 진짜 백나도 못 갔네. 아이씨. 아, 이게 맞냐, 이게. 아유, 인생. 보통 과열 특성은 협동전으로 아니다. 쓸 거면 달이랑 같이 써야 된다. 땡, 찌찌찌.